네, 정보 플러스 시간입니다. 오늘 피부과 정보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항상 도움 말씀 주신 분 계시죠? 이현수 피부과의 이현수 전문의 자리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이제 피부과 하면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만은 자꾸 미용 쪽으로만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은 질환 쪽이 우리가 더 관심을 가져야 될 부분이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러니까 지난번에 그 동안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네.
특히 이제 여성분들이야 뭐 V라인, 뭐 피부 좀 반짝거리고 윤기 나고 하는 거지만 남성분들은 그 탈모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을 거예요.
예. 그렇죠.
아무래도 여성보다 여성도 탈모 환자가
남자분보다 더 관심이 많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그럼 전체적으로 <laughs> 죄송합니다. 남녀를 구분하지 않고 좀 관심을 갖고 탈모의 사실은 예방이 더 중요하지 않겠어요?
예. 그렇죠. 예.
예, 좀 이야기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예.
탈모 그러면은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죠. 근데 보통 저희들이 탈모증 그러면 세 가지의 원인으로 나눕니다.
네. 네.
가장 많은 것은 역시 유전적으로 생기는 탈모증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 남자들은 보통 빠르면은 10대 후반부터 그게 보이기 시작을 해요.
아, 그래요. 예.
그리고 보통 40대, 50대 되면은 이제 이마가 넓어지고 그렇게 되겠죠.
음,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두피 자체에 문제가 있어서 나타나는 현상이 있어요. 두피 자체에 여러 가지 병적인
음,
요소가 생겨서 피부가 상처가 되면서 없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세 번째는 몸의 건강에 문제가 있어서 그럴 경우가 있어요. 세 가지를 볼 수가 있는데, 물론 이 유전적으로 생기는 탈모증이 전체의 탈모증이 한 95% 이상 됩니다.
아, 대부분이 그렇군요.
그렇죠. 하지만 탈모증 환자가 오면은 저희들이 가장 이제 혹시 다른 데 문제가 있는 건지 아닌지 하기 위해서 물론 피부를 갖다가 두피를 조심해서 검사를 해보고 때에 따라서는 조직 검사까지 할 경우가 있어요.
아,
정확히 알기 위해서.
아, 아,
그리고 이제 혈액 검사 종류를 해서 몸 안에 다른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알기 위해서 이제 하게 됩니다.
음,
그래서 그걸 갖다가 저기 먼저 테스트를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유전적인지 아닌지를 이제 알게 되겠죠.
네,
그래서 근데 대부분 유전적으로 생기는 탈모증은 천천히 나타납니다. 그래서 아, 나는 옛날보다 머리가 반밖에 안 되는데 왜 탈모증이 생기는지 모르겠다.
아, 네, 네,
그렇게 말씀하실 경우가 있어요. 그게 뭐 1, 2년 사이에 많이 빠졌다 그러면 대체적으로 유전적인 문제입니다. 이게 당기면 20개, 30개씩 나온다 그러면은 몸에 문제가 있어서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요.
아,
그리고 이제 제가 봐서 뭐 천천히 생기더라도 상처가 날 경우에는 그게 이제 두피에 문제가 있어서 그렇겠죠.
음,
그래서 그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가장 많이 이제 환자분들이 와서 탈모증에 관해서 치료를 의뢰를 할 경우에 보면은 유전적인 이유가죠.
네,
그래서 영어로 이게 androgenetic alopecia라고 그래요.
아, 예,
그런데 대체적으로 이제 유전적으로 나는 탈모증은 남자일 경우에는 이게 이 남성 호르몬 자체의 양이 문제가 아니라 그 남성 호르몬에 어떻게 그 반응을 일으키냐에 따라 달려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저희들이 나면은 태어났을 때 이 모낭 자체는 넘버는 딱 정해져 있습니다. 더 이상 생기진 않아요. 태아 때 생긴 모낭 자체가 딱 정해져 있는데 이제 나이 먹어가면서 이제 조금씩 탈모 현상이 나타나는데 그게 제일 먼저 나타나는 때가 언제냐면 사춘기 때 딱 나타납니다. 사춘기가 되면은 남자들은 그 테스토스테론 남성 호르몬의 양이 갑자기 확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이 털이 없던 부위에 이제 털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수염이라든지 겨드랑이라든지 그렇게 났는데 그 부위에 있는 거는 이 남성 호르몬의 영향을 받아서 오히려 이제 털이 커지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그렇죠.
하지만은 이 유전적으로 탈모증이 나타날 사람들은 두피에 있는 그 머리, 특히 위쪽에 있는 머리카락 자체가 어렸을 땐 컸는데 남성 호르몬의 영향을 받으면 점점 작아지기 시작을 합니다.
아,
근데 머리카락 자체는 보통 3년 사이클로 나와서 자라다가 빠지고 나와서 자라다 빠지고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머리를 길려도 3년 이상 기르는 머리는 더 되질 않아요. 하지만은 이제 이게 사이클을 갈 때마다 남성 호르몬의 영향을 받아서 점점 작아지게 됩니다. 근데 그게 얼만큼 빨리 작아지냐에 따라서 이게 얼만큼 빨리 그 탈모 현상이 나타나느냐가 되는데, 빨리 나타날 경우에는 보통 사이클이 2번 내지 3번만 지나가면은 벌써 나타나기 시작하는, 그게 고등학교 때 벌써 탈모 현상이 나타나는 친구들은 그렇게 되겠죠.
그래요?
그게 10사이클 정도 되면은 40대 후반, 50대에 나타나는 경우가 그렇게 되겠죠.
아, 그러면 지금 조금 전에 말씀하실 때 그 탈모가 남성뿐만 아니라 여성도 이제 많다 그러는데 이게 지금 남성 호르몬에 의해서 이렇게 탈모가 된다고 그랬는데 여성분도 남성 호르몬 때문에 그런가요?
그렇죠. 예. 여성분들도 이 유전적으로 나타나는데, 보면은 이 가끔 가다가 이제 여성들 중에서 이 호르몬의 문제가 있어서 남성 호르몬의 비율이 높은 경우가 있어요.
아, 네. 아, 아, 그렇군요.
그런 분들한테는 머리가 빠지는 탈모 현상이 좀 빨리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 사람들에 따라서 조금 다르겠지만은, 그래서 예를 들어서 polycystic ovary disease라고 그래가지고 이 난소에 문제가 있는 여자분들은 이제 몸무게가 많이 늘고 당뇨가 생기고 얼굴에 수염같이 조금 나는 경우가 있어요.
네네. 네. 네.
가슴에.
네네.
그런 분들한테는 머리가 좀 빨리 빠집니다. 그렇게 되게.
아,
근데 이 남자들한테 나타나는 이 탈모증과 여자들한테 나타나는 탈모증의 모양이 조금 달라요.
아,
남자들은 이마가 넓어지고 헤어라인이 뒤로 가고 여기가 이제 많이 빠져서 훤하게 보이게 되죠.
네.
여자들은 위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빠지게 됩니다.
아, 위쪽이.
그래서 이 헤어라인은 잘 안 변하는데 옆에서 보면은 그 윤곽을, 그 두피의 윤곽을 볼 수가 있게 되죠. 네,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이 질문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피부과하고 그 탈모 이야기 나니까 말씀드리고 싶은 게 흰머리가 많이 나는 경우도 뭐 이야기가 될 수 있나요?
흰머리는 그 머리카락 자체의 개수나 사이즈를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머리를 보면은 그 뿌리에
아, 네.
이 색소를 만드는 세포들이 들어가 있어요.
네.
그래서 그 세포들이 계속 자라면서 그 피부에 있는 멜라닌과 같이 같은 멜라닌이 머리가 자라면서 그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까맣게 나오게 됩니다.
네네. 네.
근데 그게 어느 정도 사이클이 되면은 그 세포들이 이제 죽기 시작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머리가 흰머리가 나타나게 되겠죠. 그래서 이게 빠른 사람들은 그것도 유전적인 요소가 있는데 빠를 경우에는 보통 10대 후반부터 나타나는 애들도 있고 아니면은 저기 70대 되신 분들이 아주 머리 까맣게 염색 안 하는데도 그러신 분들도 있고 그럴 수가 있습니다.
네. 그 서양인 같은 경우는 머리 색깔이 검지 않기 때문에 노란색이든 아니면 예를 들어서 빌 클린턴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흰머리가 완전히 나도 참 멋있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이렇게 <laughs> 동양인들은 이게 검은 머리다 보니까 흰머리카락이 좀 나면 상당히 그렇게 좀 신경이 많이 쓰이는가 봐요.
그렇죠.
예.
좀 cultural한 그게 좀 많이 있겠죠, 물론.
그러겠죠.
<laughs>
그래서 제가 여쭤보는 게 그렇다면 이제 다음 시간에 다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만은 예방, 그러니까 우리가 목욕을 할 때, 샤워를 할 때 어느 정도 뭐 자주 감으면 안 된다는 둥 아니면은 뭐 염색을 할 때 염색을 뭘 하면 안 된다는 그런 이야기가 많거든요.
네네. 예, 예.
어떻게 해야 되나요, 관리가?
이 관리는 탈모증 자체를 갖다가 예방하는 방법은 그렇게 좋지 없습니다. 그거는 자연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그걸 치료를 해서 더 이상 안 빠지게 한다든지 조금 발모를 할 수 있는 방법은 이제 물론 여러 가지 치료 방법이 있어서 약을 쓴다든지 레이저를 쓴다든지 하는 방법은 있는데 자연적으로 하는 방법은 없지만은 이 머리카락 자체를 보호를 하기 위해서 아무래도 탈모한 거 외에 머리카락 텍스처 자체에 문제가 있지 않겠습니까?
아, 예. 예. 네.
그래서 머리가 많이 건조해지거나 그러면은 여자분들 특히 아시겠지만은 이 머리카락이 조금 더 부시시하게 보이고 그렇게 되는데 그걸 막기 위해서는 머리를 감을 때 너무 많이 문지르거나 하는 걸 피해 주셔야 되겠고 비누를 쓰는 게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아, 예.
비누 자체를 쓰게 되면은 이 머리카락에 보호해주는 기름이 없어지게 되고 머리 두피 자체에 기름이 없어지기 때문에 많이 건조해져서 비듬 같은 것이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건 조심하셔야 되겠고 물론 이제 여자분 중에서 hot comb이라든지 그래서 한국말 고데라고 그러죠.
아.
그래서 그런 걸 갖다 해서 머리의 모양을 갖다 바뀌어주는데 그것도 상당히 조심해서 하셔야 되겠고 그것 때문에 머리 자체가 데미지가 돼서 그다음에 이제 뭐 저기.